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오터치 강사 유성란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어떤 놀이를 해볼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얼음? 오늘은 어떤 친구 만날까? 누가 왔을까? 누가 왔을까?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선생님한테는 귀여운 아기 돼지 삼형제가 있어요. 소개시켜줄게요. 첫째 돼지 꿀꿀꿀 안녕. 둘째 돼지 꿀꿀꿀 안녕. 셋째 돼지 꿀꿀꿀 안녕. 어느 날 돼지 엄마가 아기 돼지 삼형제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살 집을 지어보렴. 첫째 돼지는 휘리릭 휘리릭 짚으로 만든 집을 지었어요. 둘째 돼지는 나는 무엇으로 집을 지을까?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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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로 만든 집을 지었답니다. 셋째 돼지는 나는 무엇으로 집을 지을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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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튼한 벽돌집을 지었답니다. 어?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지요? 첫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휘리릭 휘리릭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무너져 버렸어요. 자, 둘째 돼지한테 갈게요. 둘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뚝딱 뚝딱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무너졌어요. 셋째 돼지는 돼지가 집을 짓는데 영차 영차 힘을 내자 늑대가 나타나 후!
셋째 끄떡도 안 했대요.
안 했대요. 오늘은 아기 돼지 삼형제와 집을 지어보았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문화센터에서 선생님과 튼튼한 집을 지어보아요. 놀러오세요.
첫째 돼지 집을 짓는데 휘리릭 휘리릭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무너져 버렸대요. 둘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뚝딱 뚝딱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무너져 버렸대요. 셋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영차 영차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끄떡도 안 했대요. 아, 튼튼!